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1일 수요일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내년은 사북민주항쟁이 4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이 40주년을 앞두고 오늘 관련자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사북민주항쟁 특별위원회가 발족했다고 하는데요. 사북항쟁동지회 이원갑 명예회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제 춘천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서 일본 아베 정권 규탄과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을 발족했습니다. 이 소식 아베 규탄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 김주묵 집행위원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어서 키워드 뉴스에선 강원 시민사회연구원 재현수 실장의 강원도 아파트 미분양과 1400회를 맞은 수요 집회 소식을 전합니다. 광고 듣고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 네, 우리 강원도에서 시작한 민주화 운동, 사북 민주항쟁을 알고 계십니까? 지난 1980년 4월 동원탄좌 사북광업소에서 노동자와 가족들이 노동탄압에 맞서 싸웠던 민주화 운동인데요. 내년 2020년에 사북민주항쟁 40주년을 앞두고 사북민주항쟁 관련자들에 대한 명예회복을 위해서 오늘 특별위원회가 발족했다고 해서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북항쟁 동지회 이원갑 명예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우리 지역에서 시작한 민주화 운동 사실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앞서 잠깐 언급하기는 했습니다만 이 사북 민주항쟁이 어떤 사건이었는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근데 그거를 얘기를 하자면은 우선 광부들의 구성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광부가 된 사람은 배우지 못한 사람, 가진 게 없는 사람, 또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광부가 됐거든요.
예.
그러니 이제 기업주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그 광부들의 그런 약점을 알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임금을 착취하고 또 작업 안전시설이나 복지후생시설에는 전혀 투자를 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억울하게 일을 하다가 탄광 그 굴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네.
특히나 70년대 에너지 파동이 일어나면서 국가에서는 석탄 정산 보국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탄만 많이 캐면은 안전시설 같은 거나 뭐 광부들의 안전 문제 뭐 이런 것은 별로 신경 쓰지도 않았어요.
예. 예.
탄 캐다가 죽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취급을 했어요.
예. 아. 예.
그렇게 이제 지나오다가 탄을 많이 캐려면은 광부들을 혹사시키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혹사를 시킨다 그러면은 임금을 제대로 주고 뭐들 해야 되는데, 이것은 인권을 유린하고 임금을 착취하고 사람을 뭐 광부들은 사람 취급도 안 해요.
예. 아유, 예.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참 그 억울한 경우가 많았고, 이게 바로 관이 개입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관이 개입을 했어요.
예, 관이 개입하니까 이제 그 기업주가 이제 그렇게 힘을 쓰는 거죠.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이 탄을 캐다가 죽게 되면은 전부 다 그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래서 책임을 면하고 이랬거든요.
아유. 예.
그러면은 그게 바로 관에서 봐주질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이제 지내면서 살아오다가 그래 이제 80년도 4월 달 그때 이제 뭐 임금 인상, 부당한 임금 인상 문제, 또 지부장 개선 문제 등 이제 이렇게 그 당시 지부장이 선거 무효가 된 다음에 1년 동안 자리를 안 내놓고 이제 그 지부장을 했거든요.
네. 네. 예.
이게 관이 개입이 안 되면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이런 그 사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참다 참다가 이제 안 되겠다. 도저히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사는 죽는 게 낫다.
네.
이제는 결사투쟁을 하자. 공권력에 부당한 공권력하고 비도덕적인 말이죠. 그런 기업도 있는데 대항해서 우리 이제 결사투쟁을 하자 했던 것이 이제 이게 그 사북 민주항쟁의 시발입니다.
네. 예. 그때 그러니까 노동자들은 살기 위해서 투쟁을 하셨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살기 위한 것이고 인간의 대접을 조금이나마 받기 위해서 한 거죠.
그러죠. 이게 보니까 그 투쟁 기간은 21일부터 24일까지 길지는 않지만 이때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노동자와 또 가족들까지 해서 많은 분들이 이 투쟁에 뛰어드셨더라고요.
예. 예, 그 이제 신문 지상에 이제 그 발표가 되기를 6천 명이라고 그랬는데 어쩌면 6천 명이 넘어요.
네. 아.
그런데 그 당시 이제 폭도다 뭐 이거는 저 노노 간의 싸움이다 말이죠.
네.
이래가지고 했는데 종업원 숫자는 3,500명인데 6천 명이 나와서 투쟁을 했다 그러면 사실 뭐 두말 할 것 없이 이건 어떤 투쟁했다 그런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예. 자, 그런 일들이 1980년대에 있었습니다. 이제 내년이면은 40주년을 맞게 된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 관련해서 특별위원회가 발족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좀 이 특별위원회의 발족 목적이라고 할까요? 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특별위원회를 구성한 것은 2006년도부터 2008년까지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 2년간 조사를 해가지고 결정문이 나온 게 있어요.
네.
그게 보면은 이제 정부에서 국가에서 사과하고 보상하고 명예회복을 하라 하고 이제 그 정부에 권고한 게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 이렇게 권고한 것을 지금 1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무 얘기가 없어요.
예.
그러면 과거사 정리위원회 결정문은 구속력이 없어가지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렇다 그러면은 왜 정부에서 그런 과거사 정리위원회를 놔두고 말이지, 수년 동안 조사를 해가지고 보고를 하고 결정문을 내라 그러느냐 이게지.
예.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그 결정문에 보게 되면 정부에서 사과하라는 것이 결정문에 그것도 나와 있어요.
네.
우리만이 국가에서 사과하라는 것보다도 과거사위원회 결정문도 나와 있는 일이거든요.
네.
대통령이나 또는 정부가 말이죠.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배상 의지를 또 표명하고 형사소송법에 따른 검찰의 직권재심 청구가 있어요.
네. 네.
그 검찰의 직권재심을 촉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특별위원회를 발족해가지고 이번에 오늘 행사를 하고 27일부터 말이죠.
네.
9월 2일까지 6박 7일간 여기서부터 도보로 걸어서 시위를 하면서 저 청와대까지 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은 지역이 어디인가요?
사북이요.
사북에서부터 청와대까지.
예, 예.
예.
그리고 정부에서도 우리의 의지를 감안한다 그러면은 아마 대통령이 사과하고 직권재심을 청구하고 그리고 이제 하지 않겠느냐.
네.
그러면은 우리가 그 당시에 구속됐던 사람 28명 중에서 23명은 민주화 보상심의위원회에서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받으셨어요. 예.
예, 그리고 재심 청구해가지고 무죄도 받았고, 그러면 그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나 그러면은 2000년도부터 투쟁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2000년도 전에도 투쟁을 했는데 우리가 광부들이 소리 지르는 거는 아무리 크게 질러도 안 돼요.
네. 네.
사람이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것은 그 소리가 다시 내인데 메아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광부들이 소리치는 것은 허공에 사라지고 없으니까 소리치나 마나요.
예. 예.
그래가지고 왜 2000년도부터 했느냐 그러면 2000년도에 민주화 관련법이 제정되면서 법으로나마 우리가 구제를 받아보자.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명예회복이 됐는데, 그러니까 개인적인 명예회복이 된 거지 사건 자체가 명예회복이 된 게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그 당시 우리가 계엄하에서 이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법에 회부가 됐거든요.
예. 네.
계엄 군법회의에 이제 회부가 돼가지고 보안대로부터 포진 고문을 받았어요, 우리가.
예.
이런 문제도 사실상 국가 내 사과나 국방부 또 여러 군데서 우리가 사과를 받고 그리고 이제 직권 재심을 해 해달라.
네.
이래서 이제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가칭으로는 사북항쟁 특위라고 발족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27일부터 9월 2일까지 또 6박 7일 동안 그렇게 의지를 표명하시기 위해서 도보순례 하신다고 하셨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좀 하루빨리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변화가 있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사북항쟁 동지회의 이원갑 명예회장이었습니다. 네, 시사포커스에서는 계속해서 일본 수출 제재에 대항하는 시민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춘천 소식입니다. 어제 춘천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서 일본 아베 정권 규탄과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을 발족했는데요. 이 소식 아베 규탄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 김주묵 집행위원장에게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어제 출범 기자회견을 가지셨는데요. 춘천에서 많은 시민단체들이 함께 하셨다고요?
예. 현재 30개 단체가 같이 하기로 하였고요.
예.
아마 이번 주 지나고 나면은 한 50여 개 단체를 좀 늘 것 같아요. 아직 단체들 회의가 안 돼서.
네.
근데 조금은 특이한 게 그동안은 이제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진보적인 시민단체들이 좀 중심적으로 이런 일들을 좀 했었는데, 이번 일에 있어서는 그동안 진보와 보수로 나누어진, 흔히들 그렇게 나누어진 단체들이 하나로 모여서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제일 먼저 저희들이 이렇게 움직여지게 된 거는 지난 8월 3일 날 몇몇 단체들이 모여서 명동에서 그 아베규탄 시민문화제를 진행을 하였는데 200여 분 정도가 참석을 하셨어요.
네.
이제 저희가 그날 평가회의를 하면서 이건 우리들끼리 할 일이 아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바닥에서 낮은 곳에서 일하고 시민 자치조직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단체를 크게 모아보자 해갖고요. 광복회에서 제일 먼저 나서주셨어요. 그래서 광복회에서 제안서를 돌리고, 그리고 이제 춘천시 대표적인 단체들이 춘천시 이통장 연합회, 주민자치위원회 연합회, 춘천시 여성단체 협의회 등 시민들이 이렇게 좀 포괄되어 있는 단체들이 함께하기로 좀 하였습니다.
네. 네.
예.
그 단체 이름에 아베 규탄, 친일 청산 등을 적시하신 걸 보면은 단순한 일본 제품 불매운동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물론 불매운동도 저희는 계속합니다.
네.
그걸 넘어서 아베 정부의 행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비판을 하자.
아베 정부는 현재요, 지난 9개월 전에 있는 대한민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불만을 품고 저희는 경제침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걸 시작을 하였는데 강제징용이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등의 문제들 국가와 국가 간의 문제가 아닌 개인에게는 사죄를 해야 되는 게 마땅함에도 아베 정부는 대한민국 정부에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사죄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여기서 아베는 중국 태평양 전쟁으로 시작된 중국 침략에 중국에는 정확하게 사죄를 하였어요.
네.
하지만 대한민국에는 사죄할 일이 아니다. 대한민국은 일본에 감사해야 된다. 우리를 근대화시켜 주었다.
예.
대한민국 조선의 그 옛날 식민지 시기에 조선에 철도를 놓아준 것도 우리다. 전혀 상반된 역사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명확하게 아베 정부를 좀 규탄해야 된다.
네.
그리고 아베 정부는 지금 그거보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전쟁을 할 수 없는 평화헌법을 개헌을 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극우적인 형태를 같이 보이고 있어서 아베 규탄을 제일 앞에 뒀고요.
네.
그 다음에 친일 청산은 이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된 이유가 저희들은 광복 후에 친일 잔재가 청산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그 영향을 끼치고 있다 판단하고 친일 잔재부터 청산하자. 그래서 가장 큰 제목을 아베 규탄과 친일 청산이라고 적었습니다.
네. 어제 발표하신 내용을 보면은 더불어서 아베와 친일파뿐 아니라 언론과 정치인들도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보면은 국민들이 일본 상품 불매운동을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스스로 알아서 자발적으로 시작을 하였고, 이러한 시국에 일부 언론과 정치인들은 지금은 친일을 해야 할 시기다 라는 말들을 당당하게 이야기해서 국민들을 어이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위안부는 몸 팔러 갔고 강제징용은 그 사람들이 돈 벌러 갔다라는 말까지도 서슴없이 하고 있는 시국이라 이러한 부분 언론과 정치인들에서도 정확히 지적해야 된다.
네.
그리고 그들이 잘못되었다고 밝혀야 된다라는 의견입니다.
네. 자, 그럼 앞으로 이 아베 규탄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예, 저희들은 지금 당장 이번 주 8월 24일 토요일 6시에요. 공지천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아베 규탄과 친일 청산을 위한 범시민 문화제를 갖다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번 주 토요일 6시에 저녁 때 공지천에 한번 이렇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가능하면 명동에서 매주 주말에 명동에서 캠페인 홍보 활동을 좀 할 거고요.
예.
그리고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는 공지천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아베 규탄과 친일 청산을 위한 문화제를 계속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아베 규탄 친일 청산을 위한 춘천 시민행동 김주묵 집행위원장에게 말씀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를 듣고 계십니다.
네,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한 주간 화제 키워드 뉴스를 나누는 시간이죠. 강원시민사회연구원 재현수 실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첫 번째 키워드 어떤 내용 나눠볼까요?
네, 강원도 미분양 속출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네. 저도 이 강원도 주택시장이 심상치 않다는 뉴스를 봤는데요. 입주율이 50%대로 떨어졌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제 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네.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네.
이 자료 보니까 지난 7월에 강원권의 아파트 입주율이 59%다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요.
예.
이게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예.
예, 원래 올해 5월 입주율이 78%였고요. 6월에 63.7%로 떨어졌습니다.
네.
그러다가 지금 7월에 59%가 된 뭐 이런 굉장히 좀 심각하게 좀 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한국감정원에 따르면은 지난 7월에 강원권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 마이너스 0.73% 이렇게 지금 나오는데요. 이렇게 됨으로써 16개월 연속으로 지금 아파트 값이 계속 하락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빈 집이 많다는 건데 강원도 내 지역별로 미분양 아파트 수는 집계가 됐나요?
네, 그러니까 원주가 3,352세대로 가장 많습니다.
네.
그리고 동해가 1,016세대, 춘천이 527세대, 강릉이 526세대 이런 순이고요. 고성은 지난해 44세대에서 올해 466세대로 아주 급증을 한 상황입니다.
네.
속초도 351세대로 지금 98%, 93% 정도가 증가한 상황이라서 그리고 아마 실제로는 미분양 아파트는 이거보다는 더 많지 않겠냐라고 전문가들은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강원도 전체적으로 미분양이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분위기가 강원도 전체를 봐도 뭐 비슷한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은 지난 6월 기준으로 강원권의 미분양 아파트 수는 총 7,712가구인데요. 지난 4월에 7,882가구, 5월에 7,776가구에 이어서 계속해서 지금 7,000가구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연말에 추가 공급되는 가구가 3,000여 세대가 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네네.
지금 강원도 내 미분양 관리 지역이 이미 5곳이잖아요. 이러다가 또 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 이제 벌써 6곳이 된 겁니다. 강릉시가 이번 달부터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금 재지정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6곳으로 지금 늘어난 상황입니다. 현재 강원도 내에서는 춘천, 강릉, 원주, 속초, 동해, 고성 이렇게 해서 6곳이 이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자체들의 고민도 클 것 같거든요. 대책은 마련이 되고 있는 건가요?
이미 수요 관리가 들어갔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충분히 예견이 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이제 수요관리 정책, 사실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주택정책 관련해서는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그나마 이제 이 수요 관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었는데 일단 지금 현재로서 지자체들은 신규 아파트 승인을 좀 제한한다든가 또 심의 규정을 좀 강화함으로 해서 이제 수요 관리를 좀 하고 또 승인된 아파트라 하더라도 분양 시기를 좀 조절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현재로서 미분양 아파트가 더 증가하는 것은 막을 수 있겠지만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을 개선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투기 지역으로 지정한 것으로는 집값이 잡히지 않아서 최근에 이 분양가 상한제라는 강력한 규제까지 나왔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속출하고 가격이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수도권과 지역의 불균형은 여러 가지 면에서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집값 때문이라도 지역 간의 격차가 또 벌어지게 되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보세요?
정부 차원의 부동산 정책의 핵심은 대체적으로 봤을 때 수도권 중심의 부동산 안전 대책이 대체적으로 이제 이걸 그 중심을 이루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따라서 이제 지역 실정, 각 지역별로 지역 실정에 맞는 정부 정책의 다원화가 제대로 진행이 되어 왔느냐, 이 점을 하나 좀 짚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쨌든 지금 우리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비정상적으로 올라있는 주택 가격을 어떻게 안정화시킬 것이냐, 그래서 그 국민들의 삶을 어떻게 삶의 질을 높여 나갈 것이냐 이런 게 핵심이라고 본다면, 결과적으로는 수도권 중심의 이 주택 정책들과 함께 또 지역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그 상황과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 차원에 맞는 정부 정책의 다원화 이런 것들이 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르죠. 네.
말씀드렸지만 지역 차원에서는 주택 정책과 관련해서는 할 수 있는 것들이 당장에는 주택 건설 사업의 승인 제한이라든가 신규 공동주택 공급 시기 조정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지역 상황을 고려한 수요관리 정책, 이게 이제 거의 이제 전부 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큰 틀에서 보면 이제 지역 차원에서도 장기적으로는 인구 규모라든가 변동 등을 충분히 예측해서 지자체 차원의 주택 정책의 방향을 이제는 좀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아울러 이제 최근에 조금씩 보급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청년 주택이라든가 신혼부부 주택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에 맞는 수요가 있는 이런 주택 정책들이 좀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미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다양한 주택 정책의 다양성을 통해 좀 개선이 돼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핵심은 어쨌든 주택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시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큰 정책이기 때문에 충분한 인구 변동을 포함한 다양한 예측들을 중심으로 해서 긴 호흡으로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성은 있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지방정부 차원에서는 그동안 이 주택정책은 다 정부에게 맡겨놨었는데 이제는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이 주택정책에 대한 깊은 고민과 준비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 됐다. 좀 그렇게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강원도 미분양 속출이라는 주제로 첫 번째 키워드 나눠봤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1400회를 맞은 정기 수요 집회 요걸 한번 정해봤습니다.
1400회. 아마도 1992년에 시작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 시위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어야 되는 문제인데 지난 14일 1400회에 이르렀네요.
그렇습니다. 한편으로 굉장히 대단한 저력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 너무 안타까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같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예.
매주 수요일 낮 12시에 서울 종로구 주한 일본 대사관 앞 평화로에서 열리는 수요 집회, 벌써 28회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구상에서 가장 긴 시위다 이렇게 지금 기록이 되고 있다 그러는데요.
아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기까지 1400회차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계속 되고 있다라는 거, 기록을 만들고 있다는 거, 참 대단하지만 참 안타깝고 슬픈 일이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안타깝네요. 이 수요 집회가 어떻게 시작되게 된 건가요?
네, 다들 잘 아시겠지만 1991년 8월 14일 날 고 김학순 할머니께서 공개 증언을 하시게 된 게 수요 집회 시작의 계기가 됐습니다.
네.
당시까지 계속 일본은 위안부 문제를 부정을 했죠. 물론 지금도 부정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91년도에 김학순 할머니께서 내가 바로 살아있는 증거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제 말씀을 하신 게 계기가 됐고요.
네.
그 용기가 이 집회의 시작이자 세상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처음에 한 30여 명 모여서 수요 시위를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규모가 상당히 커졌죠. 그리고 김할머니의 증언을 기려서 지난해에 정부가 8월 14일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로 국가기념일로 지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일본의 경제보복으로 감정의 골이 격화된 상황이라 시민들의 관심이 더 컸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이번 1400개 수요 시위가 우리나라에서만 있었던 것은 아니라면서요.
네, 이번 1400차 수요 집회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호주, 영국, 일본 10개국 34개 도시에서 동시에 열렸습니다.
예.
행사는 90분 동안 이어졌고요. 각국에서 이 문제를 에 대해서 같이 연대하겠다라는 연대 성명들이 연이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네.
아울러 영상 메시지를 상영하기도 하고 세계 연대 집회 현장을 바로 연결하기도 하는 아주 생동감 있는 그런 집회가 진행이 됐다고 그러는데요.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한일 관계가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으로 접어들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이 강제징용 판결 문제라든가 위안부 문제, 이건 사실은 굉장히 기본적 인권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 세계가 함께 공감해주고 앞으로 이런 연대 분위기는 더 확산될 것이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정말 전 세계인이 알게 돼서 더 뜻깊은 자리였는데 여기에서 수요 시위의 목적도 널리 알려졌겠네요.
그렇습니다. 수요 시위가 시작된 1991년 8월 14일과 그 목적은 같습니다. 일본 정부의 범죄 인정, 그리고 공식적인 사죄, 역사교육, 그리고 법적 배상, 이런 것들이 제대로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수요 시위를 통해서 국제사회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이 문제가 한일 양국 간의 문제를 넘어서서 보편적 인권의 문제라는 점에 전 세계적 공감대를 얻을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또 국가 권력에 의한 성폭력이자 정쟁 범죄라는 것을 널리 알려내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진실이기 때문에 저는 많은 이제 전 세계인들의 공감을 당연히 얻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외면하는 일본이 결과적으로는 그 부담을 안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사회가 정말 민주주의가 많이 성숙이 됐다 그러는데 이 1400회까지 수요 집회를 이끌어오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할머님들의 내가 살아있는 증거다. 이런 외침이 더 이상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일본의 진실된 사죄와 또 반성이 빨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시민사회연구원 제현수 실장이었습니다. 네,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낮 1시 30분에 목요 초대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